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박해받지 않습니다. 세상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기도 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강박도 없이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유로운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무가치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믿음을 폄하합니다. 그래서 움츠러지게 합니다. 믿는다는 것을 떳떳하게 당당하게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쭈뼛쭈뼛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약함까지 다 아셨습니다. 떨어져 나갈지도 모를 우리의 약한 믿음을 아시고 성령과 함께 끝까지 당신을 기억하게 해주십니다. 외적으로 우리의 신앙은 박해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안에서 우리 스스로 우리의 신앙을 작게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